안녕하세요, 안타의 여입니다. 네, 여기는 수원도이치오토월드 지하 5층 주차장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C300 4매틱입니다. 2020년 4월 최초 등록됐고요. 완전 무사고 1인 소유 보험 이력 0원의 차량입니다. 신차가 7,080만 원이고요. 요 GLC는 벤츠에서 중간 정도 2000cc 차량으로 중간 등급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위로는 GLE가 있고 그 위로는 GLS, 그 위로는 G바겐이 있죠. 근데 G바겐은 뭐 SUV라고 보긴 좀 어렵고 지프 스타일이고, 예. 요 밑으로는 아우로는 아우, GLB, GLA 그렇게 있습니다. Dark gray G색이고요. 이렇게 2020년부터는 요 뒤에 테일 램프가 바뀝니다. 휠은 19인치 235, 55, 19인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는 9,600km입니다. 지금 2020년형부터는 GLC300 가솔린이 가격이 올랐어요. 예. 이때 당시엔 7,080이었는데 지금은 8,050만 원입니다. 2020년 이상부터는 이렇게 LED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총 6개의 LED, 예, 이렇게 보여요. 예, 요걸 high performance LED라고 하죠. 예. 이렇게 19년까지는 이렇게 동그란 거 두 개 LED, 예, 요거라고 하면 20년형부터는 예, 앞에가 이렇게 날렵해졌습니다. 네, 앞에서 보면 라이트 부분이 예, 멋있어졌어요. 예, 이렇게 여기는 어댑티브 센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시면 여긴 차선 이탈, 예, 차선 이탈 센서 부분이 있어요. 이게 벤츠 정품 블랙박스도 있고, 한번 사이드 스텝 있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네, 이렇게 블랙박스 그리고 이렇게 보입니다. 천정은 블랙 헤드라이닝으로 이렇게 까맣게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Keyless go 한번 볼게요. Keyless go. 네, keyless go입니다. 전동 트렁크죠. 네, 전동 트렁크. 닫아볼까요? 네, 트렁크 밑에 발을 살짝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트렁크가 열리고 닫힙니다. 예, 손에 짐이 들었을 때 아주 편리하겠죠. 트렁크입니다. 예, 트렁크 luggage 스크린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2000cc 가솔린 GLC 300C 300 4매틱입니다. 네, 요즘은 타이어가 없죠. 예, 이렇게 밑에 수납 공간으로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한번 볼까요? 앞좌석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예, 사이드 미러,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라이트 부분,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전자 파킹 이렇게 되어 있고, 핸들 쪽으로 와서 이쪽 왼쪽 부분은 계기판을 통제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cruise control, 뭐 trip, 뭐 계기판을 조정하는 부분이고, 오른쪽 부분은 디스플레이를 조정하는 부분이에요. 예, 여기 디스플레이를 조정하는 부분. 물론 터치도 가능하고 이 패드에서도 가능합니다. 손으로. 키는 하나 키가 더 여유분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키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토 에어컨, 예, 적용돼 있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후방 카메라. 예. GLC300 4매틱에는 이제 around view는 빠졌어요. 예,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디스플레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기판, 디스플레이, 네, 이런 오디오, 요게 지금 다 일체형으로, 예, 벤츠는 벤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예, 아우디는 MMI, BMW는 iDrive, 벤츠는 NGT라는 단어로 브랜딩 해놨는데요. 실오너가 아니라면 사실 뭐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 요 오디오 시스템부터, 예, 여기 오디오 시스템, 예, 오디오 계기판, 디스플레이, 요걸 MBUX라고 합니다. MBUX, 사용자의 첫 경험을 뭐 이렇게 뭐 닉네임이 이렇게 있네요. 예. MBUX는 터치 스크린으로 조작되는 와이드 스크린 cockpit 증강현실 기술이 적용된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Hey 메르데스
지금 말하세요.
명령어로, 여기 나오죠. 명령어로 지금 말하세요. 동작하는 지능형 음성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네.
원하시는 작업을 선택하세요.
원하시는 작업을 선택하세요. 예, 내비게이션 이렇게. MBUX의 특징이 요 지금 보면 테마가 있어요. 테마가. 현재 trip을 알고 싶으시면 trip 이렇게 지도 이렇게 나오는 거 볼 수 있고, 위로 올려서 익스피리언스, 요 환경에 따라서 요 지금 ambient light부터 해서 이렇게 계기판 요런 게 바뀝니다. 지금 현재 차량의 엔진, 연비, 사용설명서 뭐 이런 거를 지금 확인할 수 있죠. 연비, 차량, 홈, 다시 보면 효율성, 계기판이 지금 바뀌었죠. 예. 스탠다드. 계기판이 지금 바뀌었죠. 스탠다드라니 계기판도 바뀌고 연동이 되는 거죠. 계기판, 디스플레이, 이 조명까지도, 예, 이렇게 다 삼위일체로 연동이 됩니다. 이렇게 다이나믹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트 모드, 스포트 플러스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홈. 네. 계기판에서 이렇게 지금 터치 이렇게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어요. 지금 주행거리는 9608km. 예. 오른쪽, 왼쪽 보세요. 핸들 부분이 너무 정밀한데요. 예. 핸들 부분에 오른쪽, 왼쪽, 위로, 아래로, 아래로 트립 부분이 계속 바뀌고 있죠. 네. 이렇게 왼쪽 부분은 계기판을 관할하는 부분이고요. 오른쪽 부분은 디스플레이를 관할합니다. 핸들 안에서 모든 기능, 차에 있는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핸들도 동그라니 예쁘고, 디자인 깔끔하네요. 한번 주행 이제 한번 해볼게요. 벤츠의 트레이드 마크죠. 네. 기아를 D로 놓습니다. 자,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수원도이치오토월드 지하 5층 주차장입니다. 가솔린 엔진이라 차가 상당히 조용합니다. 디젤하고는 느낌 자체가 또 아예 다르고요. 자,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수원도이치오토월드 지하 5층 주차장은 전체 면적이 한 7천여 평 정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한 바퀴 뺑 둘러보겠습니다. 차 승차감도 좋고, 뭐 연식이 좋다 보니 또 승용차하고는 또 다른 느낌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SUV의 사실 장점이죠. 예. 자, 파노라마 썬루프 돼 있고, 2020년 4월식이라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고 만 킬로도 안 찬 차라, 차 상태가 거의 신차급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좋습니다. 보실게요. Auto and stop으로 시동이 꺼졌죠. 배터리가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꺼졌습니다. 차량 상세 사양을 한번 볼까요? 엔진 M264 L4 가솔린 엔진이고요. 구동 방식 4륜, 변속기 9단 변속기고요. 에코, stop and stop 돼 있고, steering, direct steer system, 이렇게 적용돼 있고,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죠. 차선 이탈, 측후방, 전방 충돌 감지 이런 것들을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19인치 multi twin spoke 적용되어 있고요. 메모리 패키지 앞좌석 적용되어 있고, 열선 시트 앞좌석 뒷좌석 적용되어 있고, 인조 가죽 대시보드 마감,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넓죠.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 steering wheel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steering wheel 열선은 어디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핸들 틀면 여기 steering 열선 여기 있고요. 에어 컨디셔너, smoker 패키지, smoker 패키지가 뭐냐? 요 흡연자를 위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터치패드, 터치패드 디스플레이, head-up display, 후방 카메라, 헤드라이트, LED high performance, adaptive high beam assistant. Adaptive high beam assistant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상향등을 켜고, 예, 상향등을 켜면 반대편에서 차가 오면 상향등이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예, 요걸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눈부심 방지 사이드 룸미러, rain 센서, 발광 door sill 패널, 예, ambient light, active bonnet, 예, adaptive brake, 여기 adaptive brake요. 이렇게 전 keyless고 차선 유지 어시스트, active brake assist, 사각지대 어시스트, attention assist, adaptive brake, 이렇게 adaptive cruise control 관련한 기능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에어백은 7개고 운전석, 동승석, 무릎, 운전석, 동승석, 운전석, 사이드, 운전석, 동반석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예, 여기까지 내비게이션 한번, 예, 터치감 좋습니다. 예, 터치감 엄청 좋아요. 터치로도 가능하고 패드로도 가능하고 핸들에서도 가능하고, 이 부분 핸들에서도 제어, 터치로도 제어, 패드로도 제어, 이렇게 세 군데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네. 계기판, 네. 이렇게 보시고, 예, 이렇게 어설프게나마 GLC300 4MATIC 설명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타유의 유호였습니다.